가슴이 가슴이 <laughs> 오, 진짜 아파 죽 진짜로 가슴을 잘라버리고 싶은 슈퍼마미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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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마미오.
과 근처의 슈퍼마켓 장소를.
<laughs> 한참 멀었어.
슈퍼마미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슈퍼마미오입니다. 오늘은 젖몸살 대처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임신을 하면 출산의 고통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 하시죠. 그런데 이 젖몸살에 비하면 그 출산의 고통은 정말 정말 세 발의 피라는 거. 그래서 오늘은 그 젖몸살을 앓고 계시는 분들, 젖몸살의 대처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왜 젖몸살이 나는지 가슴을 먼저 살펴볼게요. 여기 그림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엄마들의 가슴은 피부, 지방조직, 유엽, 유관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유엽은 모유가 저장되어 있는 작은 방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유관은 유엽에서 저장된 이 모유를 유두를 통해서 배출시키는 그 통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우리 엄마들의 가슴, 그렇다면 젖몸살이 왜 오는 걸까요? 원활하게 젖이 배출되지 않았을 때에 젖몸살이 온다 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젖몸살이 한 출산 후 삼십 일쯤 왔어요. 그 산후조리원에서 산모님 가슴 컨디션 괜찮으세요? 물어보시잖아요. 아, 근데 그때는 괜찮았거든요. 그냥 이제 모유가 막 돌기 시작해서 가슴이 단단해지는 정도지 막, 아, 막 아파서 못 견디겠다 이런 정도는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젖몸살이 없나 보다. 어, 나이스한 가슴 막 이러면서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조리원을 퇴소하고 집에 왔어요. 그래서 한 삼십 일쯤 지났나? 가슴이 막 간질간질간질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어, 뭐야, 내 수유 패드가 내가 되게 안 맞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또 며칠이 지나니까 가슴이 간질간질한 게 아니라 콕콕콕 쑤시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또 얼마 지나지 않으니까 이제 젖몸살이 막 시작된 거예요. 가슴이, 가슴이 <laughs> 아 진짜로 갑자기 찌릿한 그런 통증이 막 와요. 막 찌릿하다가 괜찮다가 요거를 계속 주기적으로 반복하더니 막 가슴에 막 칼로 막 도려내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이 시작되더라고요. 와, 진짜 이거는 미쳐 미쳐. 이게 왜 <laughs> 애 낳는 고통은 애를 낳으면 끝나잖아요. 이건 끝나질 않는. 막 미쳐 죽겠어. 가슴 막 부풀어 오를 대로 오르고 만지지도 못하겠고 내가 물릴 수가 없는 그런 고통까지 오는 거죠. 아, 이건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인 것 같아요. 진짜로 가슴을 잘라버리고 싶은 그런 고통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남편이 퇴근했을 때 진짜 막 어, 막 울면서 아 진짜 가슴 진짜 수유하고 싶지 않다고, 왜 여자만 이런 거 겪어야 되냐고, 진짜 아파 죽겠다고, 진짜 살려달라고 막 <laughs> 지금 생각하면 너무 웃긴데 그만큼 너무너무 아팠답니다. 이 젖몸살의 증상은 첫 번째로 멍울해집니다. 두 번째로는 미열이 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슴에 통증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이 젖몸살은 쉽게 말해서 수유를 하면 해결되는 그런 통증인데요. 그런데 가슴이 정말 땡땡 부풀고 너무너무 아파서 수유를 할 수 없거든요, 실은. 그럴 때에 첫 번째로 하셔야 할 방법입니다. 따뜻한 물에 샤워하세요. 가슴 마사지라는 샵에 가도 그냥 다짜고짜 가슴을 막 만져주지 않아요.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서 온찜질을 해주거든요. 그거와 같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온 몸을 따뜻한 물로 샤워하게 되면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들이 막혔던 유관들도 서서히 풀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따뜻한 물에 샤워해주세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따뜻한 물에 샤워를 하시면서 마사지를 하시는 거예요. 딱 손을 드시고 먼저 팔에서부터 쑥쑥 훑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막 세게 누르지 않으셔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살살 만져주시고 그 다음에 요 겨드랑이 부분도 만져주시고 그 다음 날개뼈 부분 만져주시고 마지막 갈비뼈 부분에서 올려주시는 것, 그렇게 가슴 근처의 부분들을 마사지를 먼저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로 하셔야 될 부분들은 유독 뭉쳐있는 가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위주로 두 손을 잡으시고 안에서 밖으로 돌아가시면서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 뭉쳐있는 부분들 뿐만 아니라 그 옆 부분들까지도 가슴 위, 안쪽, 아래, 바깥쪽, 안에서 바깥쪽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서서히 마사지를 해주시고 마지막에 유륜과 유두 그 사이 부분 잡으셔서 더 아이가 빠는 것처럼 가슴에 모유를 살짝씩 흘려보내요. 첫 번째로 팔, 겨드랑이, 갈비뼈, 가슴 주변에 혈액순환을 순환시켜주는 마사지를 하시고, 두 번째로 유독 멍울이 진 를 위주로 안에서 밖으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유륜과 유두 사이를 잡고 아이가 빠는 것처럼 자극을 주셔서 모유를 살짝살짝 배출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는 것은 이 마사지를 하기 위함의 그 온찜질이었고요. 정말 내가 가슴이 너무 찌릿찌릿하게 극심한 고통에 왔을 때 그때 극약 처방으로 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양배추 냉찜질을 하세요 라고 보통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요 양배추 잎으로 냉찜질을 해봤었거든요. 요 양배추 잎을 낱개로 다 뜯어서 물에 적신 다음에 팩에 넣어놓고 얼려서 그거를 가슴에 착 얹어 놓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양배추가 말이죠. 가슴이 막 뜨끈뜨끈한데 이 양, 이 언 양배추를 얹어 놓으면 양배추가 이 가슴의 열기 때문에 쉽게 금방 녹아버리면서 축축해지거든요. 근데 내가 가슴이 아, 막 단단하고 불편한데 막 축축해지기까지 해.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양배추 잎보다 이 수유 패드, 이 수유 패드로 냉찜질을 했답니다. 이 수유 패드를 냉찜질 하실 때는 물에 수유 패드를 푹 적시는 게 아니라 살짝만 적셔주셔야 돼요. 왜냐면 너무 물에 푹 적시면은 나중에 이게 얼렸을 때 이렇게 얇은 게 이렇게 두꺼워지거든요. 빵빵해져요. 그러면 굉장히 불편하고 무거워요. <laughs> 그래서 적당량의 물을 적시셔서 아주 많이 뭉친 곳, 그 부분들을 위주로 이렇게 띄어서 수유브라에 딱 붙여놓고 있었거든요. 물도 흐르지 않고 생각보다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수유 패드 냉찜질을 추천드려요. 근데 이 냉찜질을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그냥 가슴이 아프다고 가슴 전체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탁 붙여놓으면 젖이 마른다는 거. 그래서 유독 아픈 부분들, 유독 뭉쳐있는 부분들을 위주로 냉찜질을 해주셔야 해요. 유두와 유륜을 같이 덮어서 냉찜질을 하게 되면 젖이 마르기 때문에 유두와 유륜을 제외한 나머지 가슴 부분들에 냉찜질을 해주시는 겁니다. 멍울이 가셨는데도 계속 냉찜질을 하신다면 젖량이 줄어들 수 있으니 그 점은 참고하세요. 자, 지금까지 젖몸살 대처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출산과 육아에는 여러 단계의 고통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젖몸살이라는 새로운 고통에 당면하시게 되었는데요. 이 젖몸살 때문에 단유를 하시기보다는 오늘 알려드린 대처 방법을 통하여서 슬기롭게 잘 극복해보자고요. 이 세상의 모든 엄마는 강하다. 지금까지 슈퍼마미오.